오늘 이트만 해보자 진짜. 찹찹아. 이트하고 제품권까지 해가지고 3트. 자리 선정해봐라. 어디냐?
그래도 10맵 나왔으니까 10맵 마을에서 하시죠.
여기?
오, 바로 옆에 빨간색 보이는데 형님 뒤에? 저기?
여기? 정면을 바라보고. 아, 가보자 형들. 아, 잠깐만.
예, 빨간 티도 입으셨.
야, 210만 다이아니까 생뽑이 한 3장 4장 나오면 잘 나오는 건가?
일단
가보자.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천천히 가야 돼. 자, 오늘 탈 것 신화가 나온다. 바로 치킨 이벤트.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50만 다이아당 하나 아닌가? 100만 다이아당 하나였나?
예.
100만 다이아당 하나? 와, 좀 빡세긴 하네. 그러면 배팅을 가자 형들. 일단 치킨 20마리는 맞아있잖아 형들. 치킨 20마리 맞아있으니까 전설이 하나씩 하나 나올 때마다 3마리씩 추가할게요. 생뽑으로. 이번 도전은 제 부주동생 광진이랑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뭔 말인지 알지? 너 50만 다이아다.
예. 제 운이 다 가도 상관없습니다. 나오기만 하면 됩니다.
딱 100만까지 다 돌려봐.
예. 가겠습니다.
전설 무조건 한 마리는 무조건 나와줘야 돼 진짜. 야, 근데 너는 뭐 저기 뭐 희귀도 안 뜬다?
그러게요, 형님.
뭐요?
한번.
무조건 나올 거예요 진짜. 나옵니다. 나온다고 믿어. 저기 저번에 그 아티팩트 이후로 문을 다 썼나? 아, 통당에 신규 맵에 마을 성당 있다고요?
제가 교회 다니긴 하는데 가보겠습니다.
성당?
근데 어딨죠?
10만 달 봐봐, 태워봐.
제발.
아, 진짜 오늘 최소 무조건 이트라도 이트는 해야 되는데 진짜. 아, 노란색 딱 하나 딱 나오면 진짜 기분 존나 좋을 것 같은데 진짜. 오케이, 쌍용호 좋아.
오!
나쁘지 않아. 여기서 전설 나와줘야 돼 전설 진짜. 노란색. <laughs> 아이, 그러니까 아이씨. 아, 좀 줘라 진짜. 야, 120만 다이아 있어. 120만 다이아. 와, 씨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어? 이거 천장까지 받고 합성 돌려보자. 11마리가 있어야지 무조건 1트는 가능하거든. 어떻게 해서라도. 영웅은 나쁘지 않게 나오긴 했는데 전설이 안 나와가지고 좀 아쉽네. 그러면 이제 후반전으로 가가지고 무조건 합성해서 존나 잘 나오길 바라야 돼 진짜. 일단 뭘 하든 무조건 뽑기만 하면 돼. 뭘 하든 그냥 뽑으면 돼 그냥. 뽑으면 이제 그냥 멘징이야. 진짜 합성해서 다 걸어야 돼. 모든 걸 합성해서 다 걸어야 됩니다 진짜. 3트. 예. 3점법으로 가보자 형들. 아, 제발 여기서 잘 나와줘야 된다 진짜. 가보자 형들. 아이.
야, 합성해서 터져줘라 제발.
제발 합성해서 좀 잘 나와라. 진짜 잘 나와줘야 된다. 합성해서.
들어가. 아,
야, 전설 왜 왔어? 이 X발 전설 왜 안 보여? 전설이 아, 진짜 이거 아니지. 이게 아니야 이거. 어디 간 거야 이거? 아, 또 아, 잠깐만, 이거 버그 아니야 형들 이거? 와, 나 억까네 진짜. 아, 진짜. 야, 어떻게 세 번 돌리는데 두 번이 노쇼해버리냐. 아, 마태이 간다 진짜.
한 마리 나이스.
아, 자꾸 노쇼하지 말라고. 이거 왜 그래?
아, 노쇼는 진짜 나가는데?
아니, 맞잖아. 아니, 지더라도 모습은 보여줘야 되는데, 아, 이거 노쇼를 해버리면 진짜. 아, 이렇게 또 하고 있는 입장에서도 또 노쇼냐? 에라이 그냥.
와, 아니 뭐야 이거. 노쇼 뭐야 이거. 진짜 버그 아니에요 이거? 이 정도면?
200만 대하에 태워가지고 <laughs> 잠깐만, 전설 7마리. 아, 또 노쇼야. 아, 진짜 부스터 좀 써라 진짜.
아, 이거 와, 이거 오늘 너무 너무 매운데 이거.
자, 일단 초월은 해놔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두 개 하면 일단 초월 두 개 하나 더 돼. 보면 이거까지 되고, 여기서 2초월을 하나만 더 맞춰보자. 형들. 2초월을 하나만 더 맞춰보고 한 번씩만 돌리는 거 어때? 한 번씩만. 이거 두 개 나왔고, 하나만 더 나오면 저걸로 가면 돼. 장판 깔고 초월하면 되니까. 아, 이것도 미보요? 이거 두 개 막 받고. 아, 거미는 장판 못 깔아요. 오케이, 그냥 가자. 이거 초월, 이거 1초월 맞아. 1초월하고 이거를, 자, 이 둘 중에 뭘 해야 될까?
이제 사실 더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거잖아. 일단 이것도 박아주고, 하티 박아주고, 여기서 하티 초월 해주고, 1초월 됐고, 그럼 여기서 지금 보면 1초월이 하나, 2초월 두 개랑 1초월 하나하나씩.
이 정도면 그래도 깔린 것 같습니다. 다이아도 아꼈고.
아, 뭐야! 잘못 돌렸어. 아, 병, 이 형상. 꺼져, 이 새끼야! 형상. 이발 그냥.
여기서 한 마리만 나와줘 thank you인데. 여기서 한 마리만 나와줘 thank you거든. 노쇼하지 마 진짜. 아.
야, 부스터 한번 써줄 때 됐다. 야.
부스를 그냥 빡 써라 그냥. 날개 달린 새끼가 뭘 이거 힘이 없나? 어? 아, 뭐. 아니 네 발 달린 동물한테 지는 게 말이 돼 이거? 부스터 써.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를 쓰란 말이야 이 자식아! 카티는 초월해. 이건 초월하고, 이거는 돌려볼 수 있어. 한 번쯤은 돌려봐도 돼.
한 번은 돌려도 또 돌려서 나오는 거.
아! 이거 아까 한 건데 미보유. 신화제로다. 잠깐만. 자, 이러면 오히려 좋아 형들.
저희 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자, 이러면 신화 제로다. 그러면 세 마리만 더 있으면 돼 형들. 신화 하나 있고 나머지 이제 저주의 바토르랑 둔가르데. 아, 일단 또 천장, 아니 저 초월을 좀 깔긴 해야 돼. 오늘 200만 다이아 결과 전설 총 8마리, 2초월 3마리, 그리고 1초월 1마리, 그다음에 신화 재료 1장 이렇게 뽑고 마무리했습니다 형님.